안녕하세요. 아범입니다. 오늘은 어느 공장에서 시작된 불길한 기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했지만 그 내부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균열이 숨어 있었죠. 이 사건은 단순한 금전 문제를 넘어 인간의 욕망과 관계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차가운 그림자 속으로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다크한 nightmare로 초대하겠습니다. Nightmare 시작하겠습니다. 민수는 작은 공장을 운영하며 안정적인 수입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일에만 매달려 살아왔기에 개인적인 관계는 비어 있었죠. 나이 마흔이 넘도록 연애조차 해본 적이 없었고 그저 일과 집만 오가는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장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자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때부터 민수의 시선은 전혀 다른 곳으로 향하게 되었고 잊고 있던 갈증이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했죠. 그는 혼자 골프 연습장에 가보기도 했고 뮤지컬 공연장을 찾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큰 즐거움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 민수에게 도현이라는 친구가 다가왔습니다. 술자리에서 도현은 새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민수야, 요즘 내가 게임을 하나 하고 있는데 너도 같이 해보지 않겠냐? 순간적으로 가볍게 흘려들었지만 술기운에 호기심이 더해지면서 민수는 결국 따라 나서게 되었죠. 도현이 민수를 데려간 곳은 피씨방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설치된 게임을 실행하는 대신 특정 사이트에 접속해 프로그램을 내려받고 복잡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민수는 그 모습을 보며 의아했습니다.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야 하나요? 그러자 도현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프리 서버야. 공식 서버보다 훨씬 자유롭고 재미있어. 한 번 빠지면 본 서버는 못할걸. 민수의 호기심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민수는 처음엔 단순히 친구를 따라 시작했지만 곧 게임에 몰입하게 됐습니다. 과거에 잠깐 즐겼던 간단한 게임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넓은 세계와 수많은 모험이 그의 일상을 빠르게 파고들었죠. 골프나 공연에서 느끼지 못했던 강렬한 자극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도현은 곧 게임을 그만뒀지만 민수는 혼자 남아 계속 접속했습니다. 그에게 게임은 이제 일상 이상의 의미가 되었던 겁니다. 게임을 하던 어느 날 낯선 캐릭터가 민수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짧은 인사였지만 오랜만에 교류에 민수는 반가움을 느꼈습니다. 상대는 길드 마스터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혹시 함께 길드에 들어오실 생각 없나요? 혼자 즐기던 민수는 잠시 망설였지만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궁금했습니다. 결국 그는 초대를 수락했고 길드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민수의 삶은 전혀 다른 길로 흘러가기 시작했죠. 길드에 들어오자 민수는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함께 사냥하고 대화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은 분명 외로움을 채워주었습니다. 특히 성준이라는 길드장은 민수를 유독 챙겼습니다. 아이템을 나누어 주고 모르는 부분을 설명해주며 가까워졌죠. 민수는 점차 성준에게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현실에서는 친구도 적었고 대인관계가 서툴렀던 민수였기에 이 작은 배려가 더 크게 다가왔던 겁니다. 몇 차례 대화를 이어가던 중 성준은 민수에게 거리를 물었습니다. 어디에 살아요? 민수가 대전이라고 대답하자 성준은 세종에 산다며 반가워했습니다. 가까우니 밥이나 한번 합시다. 우연한 제안처럼 들렸지만 민수는 흔쾌히 응했습니다. 실제로 만난 자리에서 성준은 더 솔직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내가 사실 돈을 굴리는데 혹시 필요하면 은행보다 조건 좋게 빌려줄 수 있어요. 민수는 그 말을 쉽게 흘려보내지 못했죠. 민수의 공장은 겉보기엔 안정적이었지만 내부에서는 작은 균열이 있었습니다. 최근 퇴사한 직원이 남긴 장부에서 문제가 발견된 것이죠. 자금이 새어나가 있었고 결국 경찰에 신고했지만 해결은 요원했습니다. 게다가 긴급하게 처리해야 할 대금이 남아 있었습니다. 은행 대출을 알아봤지만 금리는 높고 심사는 까다로웠습니다. 그때 문득 성준의 제안이 떠올랐습니다. 흔들리던 마음은 결국 전화기를 향해 움직이고 말았죠. 성준은 민수의 전화를 받고 바로 만나자고 했습니다. 그의 사무실은 외관상 단순한 건물이었고 간판도 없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성준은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돈이 필요하군요. 민수는 당황했지만 곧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성준은 낮은 금리를 제시하며 계약서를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연체 시 매일 불어나는 엄청난 이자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민수는 불안했지만 결국 도장을 찍고 말았죠.
처음엔 모든 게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대금을 갚고 밀린 임금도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잇따라 벌어졌습니다. 공장 창고에 불이 나거나 직원들이 집단으로 식중독에 걸리는 등 예기치 못한 사고가 이어졌습니다. 생산은 지연되고 수익은 줄어들었습니다. 결국 석 달이 지나자 약속한 기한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민수는 연체 사실을 성준에게 알리며 시간을 요청했지만 그 순간부터 성준의 태도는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죠. 성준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가 봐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예요. 민수는 간곡히 부탁했지만 돌아온 답은 뜻밖이었습니다. 당분간은 게임머니로 갚아보세요. 하루에 십만 원 정도면 괜찮을 거예요. 민수는 순간 의아했지만 성준의 제안이 오히려 은혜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는 다시 게임에 접속했습니다. 그러나 예전처럼 손쉽게 돈을 벌 수는 없었습니다. 시스템이 달라져 수익을 내기가 훨씬 어려워졌죠. 민수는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피씨방에서 게임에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아르바이트 학생 지훈에게 부탁했습니다. 삼십 분마다 포션만 채워주면 돼요. 대신 알바비는 줄게요. 지훈은 가볍게 생각하고 수락했습니다. 민수는 그제야 공장 일에 조금 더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알바가 게임을 돌리던 중 낯선 위협이 나타났습니다. 검은 옷의 캐릭터가 계속 따라와 민수의 계정을 공격한 거죠. 사냥터를 옮겨도 그 캐릭터는 끈질기게 쫓아왔습니다. 지훈은 불안해하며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계속 죽임을 당해서 진행이 안 돼요. 민수는 당황했지만 뾰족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계속 도망다니며 버텨요. 그러나 일주일 가까이 같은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퇴근 후 귀가하던 민수는 집 앞에서 정체 모를 승합차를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차 문이 열리더니 낯선 남성들이 달려와 그를 붙잡고 차에 태워버렸죠. 눈과 입이 막힌 채 어디론가 끌려간 민수는 곧 폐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랫동안 방치된 듯 잡초가 무성했고 안은 어둡고 음산했습니다. 그곳에서 남성들은 민수를 무자비하게 구타했습니다. 다만 얼굴만은 피했는데 이유는 알 수 없었습니다.
죽음 직전까지 몰린 그는 결국 다시 승합차에 실려 집 앞에 던져졌습니다. 떠나던 남성 중 한 명이 창문을 내리고 말했습니다. 게임 그만둬. 경고했어. 차가 멀어지자 민수의 온몸은 공포로 굳어졌죠. 그날 이후 민수는 심각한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계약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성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형님, 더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파산 절차를 밟겠습니다. 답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짧은 문자가 도착했습니다. 게임 접으려면 장비 다 내놔요. 그 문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민수는 마지막 정리를 위해 다시 피씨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기다리던 건 장비가 아닌 낯선 세 남자였죠. 세 남자는 민수를 보자마자 다가와 머리채를 붙잡고 밖으로 끌고 갔습니다. 알바생이 당황하며 씨씨티비를 지키려 했지만 그들은 위협적인 눈빛으로 끄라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알바는 겁에 질려 녹화를 중단했습니다. 민수는 그대로 승합차에 실려 다시 폐공장으로 향했습니다. 이번에는 작은 철창방에 가두어졌습니다. 쇠문이 닫히자 묵직한 자물쇠가 채워졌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 외쳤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겁니까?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없었죠. 그곳에서 민수는 최소한의 식량으로 버텨야 했습니다. 하루에 초코바 한두 개, 물 한 병이 전부였습니다. 시간은 흐르지 않는 듯 느리게 지나갔습니다. 며칠째 갇혀있던 어느 날 발자국 소리와 함께 성준이 나타났습니다. 민수는 필사적으로 외쳤습니다. 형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러나 성준은 냉소적으로 답했습니다. 형님은 무슨... 연체가 며칠째인지 알아요. 민수는 황급히 반박했습니다. 매일 게임머니로 갚았잖아요. 성준의 표정은 비웃음으로 바뀌었죠. 누가 게임머니로 갚으래요? 계약서에 그런 말 없잖아요. 성준의 목소리는 차갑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제야 민수는 모든 게 함정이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구두 약속에 의존했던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알았죠. 성준은 서류 뭉치를 꺼내 문틈 사이로 내밀었습니다. 공장 부지를 넘기면 빚은 정리해 줄게요. 민수는 망설였지만 상황은 선택의 여지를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국 인장을 찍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끝나버렸죠.
석방된 민수는 새벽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신기하게도 집과 차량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공장과 재산 대부분은 사라졌습니다. 성주는 약속대로 차액을 현금으로 남겨주었지만 이미 밀린 대금과 임금을 정산하고 나니 남은 건 집 한 채뿐이었습니다. 민수는 좌절했습니다. 그는 다시는 누구도 쉽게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삶은 짧은 선택 하나로 송두리째 무너져 버린 셈이었죠. 민수 사건은 그 후로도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렸습니다. 피씨방 아르바이트생 지훈은 경찰에 신고했지만 증거는 부족했습니다. 씨씨티비는 꺼져 있었고 도로 씨씨티비에도 뚜렷한 단서는 남지 않았습니다. 결국 수사는 흐지부지 끝났습니다. 민수는 잃은 것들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남은 건 두려움과 상처뿐이었죠. 이 기록은 한순간의 방심과 잘못된 믿음이 어떻게 인생 전체를 집어삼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차가운 흔적이었습니다. 민수는 다시 공장으로 돌아왔지만 공장은 이미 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직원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거래처도 하나둘 손을 떼었습니다. 그가 가진 것은 집과 약간의 현금뿐이었죠. 사람들은 그가 왜 그렇게 쉽게 모든 것을 잃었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누구에게도 자세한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날 폐공장에서 겪은 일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는 매 순간 감시당하는 듯한 불안을 느꼈습니다. 지훈은 마지막까지 민수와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알바를 그만둔 뒤에도 안부를 물었지만 민수의 답은 점점 짧아졌습니다. 괜찮아요. 버티고 있어요. 시간이 해결하겠죠. 그러나 지훈은 그 말이 진심이 아님을 알 수 있었습니다. 민수의 목소리에는 활기가 사라져 있었고 눈빛은 공허했습니다. 지훈은 경찰에 다시 진술을 하려 했지만 사건은 이미 종결된 상태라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현실은 냉정했고 민수의 흔적은 점점 사라졌습니다. 성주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새로운 이름으로 또 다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언제나 젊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달콤한 제안을 들은 사람들은 쉽게 끌려갔습니다. 민수처럼 무너져간 사람들은 그다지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사회는 그저 개인의 실패로만 여겼죠. 하지만 그 이면에는 철저히 계산된 덫이 있었습니다.
성준 같은 사람들은 그림자처럼 어둠 속에서 움직이며 누군가의 삶을 송두리째 빼앗고 있었습니다. 민수는 차츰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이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고 오랜 이웃들도 그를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는 집에만 머물며 과거를 곱씹었습니다. 내가 그때 계약서를 자세히 봤더라면, 처음부터 믿지 않았더라면. 수많은 후회가 밀려왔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죠. 그가 가진 집마저 언제 잃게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은 매일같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민수의 흔적은 희미해졌습니다. 이웃들은 그가 점점 쇠약해져 가는 것을 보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적극적으로 다가가진 않았습니다. 그는 스스로 고립을 선택했고 세상과 담을 쌓았습니다. 그가 앓는 병은 육체가 아닌 마음에 뿌리내린 상처였습니다. 폐공장에서의 폭력, 성준의 배신, 그리고 사회의 무관심은 그의 삶을 무너뜨린 삼중의 그림자였습니다. 민수는 그 속에서 홀로 버티고 있었죠. 지훈은 시간이 흘러 대학에 진학했지만 민수의 일을 잊지 못했습니다. 그는 종종 피씨방을 지나며 그때의 장면을 떠올렸습니다. 문이 열리고 세 명의 남자가 들어오던 순간 아무도 도와주지 못한 채 끌려가는 민수의 뒷모습은 지훈의 기억 속에 깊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는 그 기억을 계기로 사회의 어두운 면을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나도 피해자가 될 수 있겠구나. 그 깨달음은 지훈의 삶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민수 사건은 결국 미제로 남았습니다. 경찰은 증거 불충분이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씨씨티비는 꺼져 있었고 남겨진 단서도 없었습니다. 성준의 이름은 법적 기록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마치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흔적을 지운 것이죠. 그러나 진실은 기록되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민수를 기억하는 이들이 있는 한 사건의 그림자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성준은 그 후로도 비슷한 수법을 이어갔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다른 지역, 다른 사람들, 다른 이름으로. 그는 마치 게임 캐릭터를 갈아입듯 신분을 바꾸며 살아갔습니다. 피해자들은 늘 약자였습니다. 돈에 쫓기거나 사회적으로 고립된 사람들이었죠. 그들에게 성준은 기회처럼 다가왔지만 사실은 파멸의 문을 열어젖히는 열쇠였습니다. 민수의 사례는 그중 하나일 뿐이라는 사실이 더욱 섬뜩했습니다.
민수의 가족은 사건 이후에도 긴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외부에 알리기를 꺼려했고 주변에서도 조심스럽게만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결코 상처를 지워주지 않았습니다. 남겨진 사람들은 무력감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누군가를 잃는 방식은 꼭 죽음만이 아니었습니다. 민수처럼 사회에서 지워지는 것도 또 다른 형태의 상실이었죠. 그 그림자는 가족과 지인들의 마음에도 오래도록 남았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도 사람들은 가끔 민수를 떠올렸습니다. 그가 남긴 흔적은 사소했지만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피씨방 알바였던 지훈에게는 사회를 바라보는 눈을, 이웃들에게는 경각심을, 그리고 기록으로 남은 우리에게는 잊지 말아야 할 경고를 남겼습니다. 민수의 삶은 무너졌지만 그 흔적은 또 다른 누군가를 지켜낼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아직도 이어지고 있는 기록이죠. 민수는 세상을 향해 문을 닫았지만 그가 겪은 일은 주변 사람들에게 파문처럼 번졌습니다. 특히 지훈은 민수의 삶을 보며 사회의 취약한 지점을 똑똑히 알게 되었습니다. 돈이 없고 의지할 곳이 없는 사람들은 언제든 먹잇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는 대학에서 사회학을 전공하며 이런 구조적 문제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의 실패로만 치부되던 사건이 사실은 조직적 착취라는 점을 밝혀내고 싶었던 겁니다. 성준은 여전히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식 사업가처럼 행동했지만 실체는 늘 불법과 합법 사이를 오갔습니다. 피해자들이 법적으로 싸울 힘을 가지지 못한다는 걸 그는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기록은 남지 않고 흔적은 지워졌습니다. 그렇게 그는 그림자 속에서 사람들을 길들이며 또 다른 민수를 만들어내고 있었죠. 그의 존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 사회 곳곳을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민수가 남긴 집은 결국 팔려나갔습니다. 마지막 보루였던 공간마저 떠나보낸 그는 작은 원룸에 몸을 숨겼습니다. 벽은 차갑고 방은 텅 비어 있었지만 그곳에서만큼은 안전하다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러나 안전은 환상에 불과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심장이 멎는 듯했고 밤마다 악몽에서 깨어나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는 그의 현재를 계속 따라다니며 삶의 무게를 더욱 짓눌렀습니다.
이웃들은 민수의 몰락을 안타깝게 바라봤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적극적으로 손을 내밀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생계에 바쁘고 타인의 고통을 깊게 끌어안기엔 여유가 없었죠. 사회는 그렇게 한 사람을 천천히 밀어내며 고립시켰습니다. 민수는 자신이 잊혀져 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 사실이 오히려 더 큰 고통으로 다가왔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데 그는 혼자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훈은 시간이 지날수록 민수의 기록을 남겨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졌습니다. 그는 글로, 영상으로, 때로는 발표 자료로 민수의 이야기를 풀어냈습니다. 단순히 한 사람의 불행으로 끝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죠. 누군가의 목소리가 사회에 울려 퍼질 때 또 다른 피해를 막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지훈은 민수를 기억하는 마지막 사람이자 그 그림자를 세상에 알리는 작은 불빛이 되고 있었습니다. 성준은 점점 더 교묘해졌습니다. 직접 손을 대지 않고 하부 조직을 키워 일을 분담했습니다. 돈은 더 은밀하게 움직였고 흔적은 더 치밀하게 지워졌습니다. 피해자들은 점점 늘어났지만 목소리를 낼 힘을 가진 이는 드물었습니다. 조직은 그렇게 자라났고 사회는 침묵했습니다. 성준 같은 인물은 늘 사회의 빈틈을 파고들어 존재했고 사람들은 그 존재를 체감하면서도 구체적으로는 알 수 없었습니다. 민수는 시간이 갈수록 외부와 단절됐습니다. 창문을 닫고 커튼을 치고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의 세상은 작은 방 하나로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좁은 공간에서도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서 맴도는 목소리, 폐공장에서의 기억, 계약서 위에 찍힌 도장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직도 갇혀있다고 느꼈습니다. 자유를 얻은 적이 없었고 벗어날 수도 없었습니다. 지훈은 학업과 활동을 이어가며 점점 목소리를 키워나갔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기록은 남기기 어렵고 사회는 귀를 닫았습니다. 그는 무력감에 시달리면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민수 같은 사람들이 존재했다는 사실을 알리는 것, 그것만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의무라고 생각했죠. 지훈은 그 기록이 언젠가 더 큰 울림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민수의 마지막 흔적은 흐릿했지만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그의 집 앞에서, 공장 한켠에서, 그리고 피씨방 자리에서 여전히 누군가 그를 기억했습니다.
잊힘 속에서도 기억은 작은 불씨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가 사라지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막을 수 있다는 신념이 이어졌습니다. 오늘의 사건은 한 개인의 몰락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사회 구조가 만든 그림자였습니다. 민수의 기록은 지금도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쉽게 속고 얼마나 쉽게 잊는가. 여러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나이트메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잊히지 않는 기록으로 남겨야 할 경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